안녕하세요, 악주입니다. 오늘 할 거는요, 친구랑 스페셜 솔저인데요. 니마?
안녕하세요, 우창입니다. 야, 이제 간다!
아,
너 뭐야?
나 스나이퍼. 어, 잠깐만, 나 라플로 바꿨는데 이상하다? 아, 씨, 망했다. 렉 쩌렁.
야, 근데 그거 알아? 니 거 스나이퍼랑 내 거랑 완전 달라.
뭐? 너 등급 높냐? 뭐야, 저기 있었는데? 스나이퍼만 공격점을 안 했는데!
여기다!
<laughs> 졸라 나 망했어. 아, 잠깐만, 나 욕하면 안 되는데. 아.
야, 뭐가 망해. 원래 인생이 다 그런 기다.
야, 갑자기 할, 할아버지 말투를 듣는 느낌이야.
우리, 우리, 아!
너 한 곳에 있었는데?
근데 여기 렉 많이 걸린다.
응. 원래 렉 안 걸리잖아, 잘? 나는 렉은 괜찮아. 상대방만 렉 걸려서 보일 뿐. 랄랄랄랄랄랄랄.
어, 나 니 분명히 헤드샷 했는데.
음. 어?
아,
끊겼죠? 잠시만. 나 렉이 너무 심한데? 오늘? 아, 렉 심해.
하나 더.
야, 오늘 방송할 그런 게 아닌데?
빨리 들어와.
잠깐만, 나 무기 바꾸고 가야겠어, 그러면. 어, 렉 쩔어! 야!
야, 그럼 니만 말 방송에 나는 아무 말도 안 할게.
야, 잠깐만. 어, 됐다. 이 짧은 시간 내로 가능할까? 잠깐만, 나 무기 바꿨는데 왜 이거야? 아, 빡쳐. 아, 사건, 근데 안 맞는다, 잘.
근데 그거 알아? 나 지금 나 스나이퍼야.
스나이퍼야? 샷건은 보이는데.
채권 썼었지.
이겼다.
렉 때문에. 아, 제대로 못했네.
잠깐만, 나 먼저 바꾸고 올게.
나 무기 바꿨는데 바뀌어지지가 않는다? 잠깐만. 아. 내가 반전됐네. 시작. 웃장이 어디 있을까요? 방금 발이 보였던 것 같은데.
준이 잡으러 어디로 갈까나? 준이 잡아서 어떻게 할까나?
잠깐만. 어, 잠깐만, 어떻게 죽였지? 야, 스나이퍼 줌 안 하고 못 쏘나?
끊어.
아, 스나이퍼 쏘고 싶은데. 잠깐만, 뻔이 없잖아. 뭐지? 두, 뭐야, 걔.
원래 그랬.
야, 너 내 유튜브 녹화 한번 봐봐라. 되게 웃기게 됐다, 순간. 무척 당황할 만한 게 생겼어. 야, 너 계속 떨어져! 야, 오늘 방송할 그런 게 아니다.
네가 능력이 없어서 그런 기다. 음.
그게 아니라 너 아까 전에 떨어진 데 있잖아. 그거 계속 떨어져, 내 눈엔. 그리고 너 너무 순간이동이 너무, <laughs> 순간이동이 너무 쩔어. 뭐지? 난 네 뒤에 있었는데.
나도 네 뒤에 있었거든.
음. 아, 오늘 렉이 너무 심하네. 렉이, 시, 이거, 이거 부제목으로 심한 솔저 라고 해.
영, 우리 망해.
왜 망해?
네 팬들한테 욕 먹을걸?
어? 뭐라고 못 들었어.
네 팬들한테 네 욕 먹어.
그럴라나? 아, 그래, 렉이 너무 심해. 봐봐.
진심 너무 심해.
난 텔레포트 해야 된다.
뭐야? 뭐야? 방금 뭐지? 너 하늘 높이 점프했는데? 머리가 천장에 닿았어.
나 안 닿았는데?
닿는데 내 화면에선? 어, 렉이 뭐야? 왜 하늘 날아 얘가? <laughs> 아니 점프력이 왜 이렇게 높냐고.
야, 근데 그 파일 있잖아. 나한테 좀 보내주라.
알았어.
카톡으로.
응. 뭐지?
와, 신나. 어? 응?
왜?
나 끝나자마자 뭐가 없어진 것 같거든, 내가. 잠깐만. 빨리 해.
내 거 너무 렉이 심해. 아, 진심 내가 조회수 올리려고 쓰레기 다, 쓰레기 짓 했다? 아니, 내가 조회수나 뭐 그런 거 올라고 가족 걸로 일부러 내 거 좋아요랑 구독하기 누르고 나 진심 쓰레기 그거 풀까 생각 중이야. 어, 너무 쓰레기 짓 했어. 아, 렉시만 솔저라고 하고 싶다. 근데 이, 이 부분 편집이, 아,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얘기하는 건데, 저 편집 영상 그거 짤만 하지, 뭐 덮어서 하는 걸 못해요. 모바일로 하는 거라.
나도.
그래서 이 부분 편집 안 될 겁니다, 아마. 렉시만, 렉시만라고 한 거. 이거 내가 편집을 마-, 잘하는 게 아니라서 마-, 마지막 부분 뭐 시작하고 이런 거 짤 하는 거지. 그런 건 아니라서. 아휴. 어, 이상하다. 두 대 맞으면 죽을 텐데, 아닌가?
팔십육이야, 진피.
아, 그래?
고작.
어. 라플,
와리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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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리가리.
잠깐만. 너 맞으면 팔십육이면 죽어야 할 텐데 왜 안 죽어?
십이야.
아, 이런 끔찍이.
진짜 솔저 하다 보면 가끔씩 나온 것 같아. 아, 뭐야, 렉 쩔어! 뭐야! 너 가만히 기둥 뒤에 있었는데. <laughs> 니거, 내 가끔씩? 내 거 렉 쩔어! 죽었다. 뭐야.
내 유티스가 나 니는 니안 줬잖아. 조용히 당연해. 이거 좀 래?
<laughs> 야, 내 화면 좀 봐봐. 너 당황할 거야.
아니, 어, 죽었.
어? 진짜. 아, 그러면 <laughs> 여기까지였습니다. 빠빠!